다양한 체험이 진행된다는 농촌 테마파크. 찾아간 날 마침 봄내음 가득한 체험이 진행된다는 소식을 들었는데요. 체험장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이 달콤한 봄향기, 모두들 뭘 그렇게 맛나게 드실까요? 뭔지 아시겠어요? 네, 바로 달콤한 봄의 대명사 딸기 체험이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이쪽으로 걸어놔 주시면 이따가 사용하실 때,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저희 지금 가족 단위로 굉장히 많이 오셨는데요. 지금 어떤 체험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얘기해 주세요.
네. 아, 예, 저희 농가에, 농가에서 직접 생산한, 제가 직접 생산한 딸기로요.
네.
어, 이제 화이트데이는 지났지만 삼월 달부터 초코퐁듀 만드는 체험하고 찹쌀떡 만드는, 네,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달콤함에 달달함을 더하니 금상첨화란 이런 것일까요? 딸기를 이용한 초콜릿 퐁듀를 비롯해서 딸기 찹쌀떡 등 체험 코스도 다채로웠는데요. 무엇보다 가족 단위 체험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그 달달함이 배가 되는 것 같습니다. 서로 만들어주고 먹여주고 보여주고 멋진 기념사진도 남겨주고요. 마주보는 모습들이 모두 행복이 가득합니다. 정말 보기 좋죠? 네, 여기 어린 친구들이 이렇게 지금 딸기 만들기가 한창인데요.
딸기 왜 이름에 품종의 형자라는 게 붙을까요?
제가 인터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세요?
우리 친구 안녕하세요.
딸기는요, 예전에 중세시대 때 여신들한테
안녕하세요.
지금 앞에 딸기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바치던 과일이 딸기였대요.
네.
어때요? 맛이 어때요?
그래서 제가 아마 추측컨대
달콤한가요?
네.
그래서 여자들의
<laughs>
길쭉한 건 달고
과일이름, 성우의
음.
동그란 건 약간 셔요.
과일이라는 별명이 있거든요.
어, 길쭉한 건 달고 동그란
그래서 뭐 다른 이름보다 향자를
네.
건 셔요.
붙이지 않았, 우리 보통 남자들
네.
지금 보면은 퐁듀 만들기를 하고
이름에는 향자 안 붙이잖아요. 여자 이름에 향자를 붙이죠.
네.
있는데 지금 기대돼요?
그래서 향기로워서 향을 붙였을 수도
네.
<laughs> 만들어서 집에 갖고 갈 거예요?
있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과일이라서
네.
음, 그러면 지금 형도 이렇게 나와 있는데 온 가족이 같이 온 거예요?
향을 붙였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어, 딸기는 고르실 때 보시면
네.
음, 누구누구 왔어요?
끝까지 빨갛게 익은 게 좋으세요.
엄마랑 형아랑
어?
중간에 하얗게 되는 거는 조금 덜 익은
저랑 이렇게.
엄마랑 형아랑 누나랑 이렇게 네 가족이 같이 왔구나.
거고요. 농장에서 사실 딸 때 완전히 아주 양의 하루 권장량의 한 백육십 퍼센트를
네, 아이들이랑 이렇게 오신 것 같아요.
네.
섭취하는 거라고 하니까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아, 인터넷으로 체험 검색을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기회 프로그램이 있어가지고
딸기를 좀 많이 드시면은 비타민에도 좋고 비타민 C, 비타민 섭취에도 아주 좋고요. 또 우리 친구들이
네.
예약하고 찾아오게 됐어요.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엄마들 임신하셨을 때 엽산이, 엽산을 일부러 챙겨 드시라고
그러니까 딸기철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딸기 진짜 좋아하잖아요.
네.
하죠. 그래서 그 엽산도 딸기에 들어있어요.
보니까 같이 오니까 어떠세요?
그리고 항산화 작용, 그러니까 피부를 젊게 하는 거, 동안, 동안을 만드는 데
어, 이- 이런 기회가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 이런 기회가
네.
필요한 항산화 작용도 하고 있고요.
종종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실 체험을 하려면 어, 집에서 하기 힘든
또 안토시안도 엄청나게 많고요. 그래서, 어,
음.
음, 체험들이 많잖아요.
빨간 그 과일에는 그
그런데 이런 기회가
네.
항암 효과도 있다 그러잖아요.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해요.
역시나 딸기에도 그런 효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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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딸기 퐁듀랑 찹쌀떡을 만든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어떻게 만드는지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겠어요?
예, 초, 어, 초콜릿을 씻은 다음에, 그러니까 딸기를 씻은 다음에요.
음?
이제 물기를 제거하고 나서 저희는 꼬지를 꽂아서 우리 친구들이 사용하게 퐁듀에 담궈서 하기 좋게 사용을 해서 이제 스티로폼에 꽂아서 예, 굳히는 작업을 할 거고요.
음, 네. 그럼 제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이 달콤한 장면을 보고 그냥 지나칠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세상에, 이 색색깔 고운 재료들, 이 재료들만 봐도 빨리 만들어 보고 싶은 기분이 들뜨네요. 딸기에 잘 녹은 초콜릿을 입힌 다음 마련되어 있는 토핑 재료들을 골라 골고루 묻히면 완성! 과정은 간단한데 보세요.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감탄사를 부르는 딸기 퐁듀, 가정에서도 한번 도전해볼 만하겠죠? 프랑스나 벨기에에서 온 듯한 완성도 높은 딸기 퐁듀들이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겠죠? 그냥 먹어도 맛있는 딸기, 이런저런 방법으로 더 맛있게 먹어봤지만 초콜릿과 딸기의 만남, 이거 이거 정말 환상적이네요. 딸기가 전해줄 달달함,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모두들 열심 또 열심 만들고 있는데요. 반죽도 보이고 살짝 앙금도 보입니다. 뭘 만든지 혹시 아시겠어요?
찹쌀떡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저희 조금 떡을 만들, 떡을 만드는 것도 찹쌀떡으로, 찹쌀로 사용하기 때문에 쉽게 집 가정에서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 그 전자레인지를 이용해서 자, 이 분씩 돌려주는, 물하고 같이 돌려주는 작업을 해서 이제 찰기가 있는 찹쌀떡을 만들어서 이제, 어, 전분에다가 묻혀서 네, 그 앙금을, 딸기에다가 앙금을 예, 디핑해가지고 다시 씌우는 작업을 할 거예요.
와, 네. 네. 음. 음. 네. 와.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시중에서 이렇게 파는 거는 많이 봤는데 진짜 비싸잖아요.
네. 네.
근데 이렇게 가족들이랑 쉽게 할 수 있으니까 더 반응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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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이 뭐 집에서 있는 초콜릿을 활용을 해도 되고요.
네.
초콜릿을 쉽게 중탕을 하셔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자주 이렇게 녹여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음. 네.
예, 찹쌀떡 같은 경우에도 이제 유명한 디저트 가게나 있지 잘 없거든요.
맞아요. 너무 비싸요.
근데 너무 쉽게 만들 수 있는데 너무 고가로 사 드시는 게 좀 안타까웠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예, 여기 선생님들하고 같이 예, 생각을 해서 하게 된 겁니다.
아, 네. 음. 네. 시간이 되시면 진짜 용인에 딱 한번 방문하셔가지고 이런 가족들이랑 함께 체험해 보시는 것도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 찹쌀 반죽을 치대고 뭉치고 동그랗게 빚어서 그 안에 딸기와 팥소를 얹어 다시 찹쌀 반죽으로 살포시 덮어주면 딸기 품은 찹쌀떡 완성! 떡의 생명은 뭐니 뭐니 해도 떡 반죽 아니겠어요? 모두들 정성껏 찹쌀 반죽을 치대보는데요. 손길이 닿으면 닿을수록 쫄깃함이 눈에 보입니다. 일정한 크기로 썰어둔 반죽 위에 딸기 팥소를 살짝 올려보는데요. 딸기와 팥, 이 뜻밖의 만남이 어떤 맛을 안겨줄지 정말 궁금하네요. 온 가족이 머리를 맞대고 떡을 빚는 모습, 밖에는 봄꽃이, 안에는 행복의 꽃이 가득히 피어납니다. 체험도 풍성한 농촌 테마파크, 모두들 만족하시나요? 네, 어머니, 온 가족이 이렇게 나와 있는 모습이 너무 보기가 좋거든요. 어떻게 오게 되셨는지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아, 저희 아이들 꿈이, 아이들 꿈이 요리사라서, 예, 그래서 이렇게 딸기 갖고, 딸기도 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
막 거의 매일 한 팩씩, 이 정도 한 팩씩을 먹고 이래서, 예, 그래서 요리사 이거 체험도 하고, 딸기로 맛있는 것도 만들고, 그래서 신청하게 됐어요.
네. 오, 네.
좀 멀긴 했는데, 예, <laughs> 오늘은, 예, 한 시간 정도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나오니까, 예, 여기도 처음 와봐서 좋았고, 이렇게 좋은 체험도 하게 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나오시니까 좋죠. 네. 네. 아이들 마음 읽어주는 좋은 부모님과 함께하는 딸기 체험, 체험장 한가득 따사로운 봄이에요. 네, 지금 한창 딸기 만들기 체험을 하고 있는데 이런 데 오니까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지금 퐁듀랑 그리고 찹쌀떡 만들기를 할 건데요. 어떤 게 가장 기대가 돼요? 먹고 싶어요?
퐁듀를 만드실 건데요.
퐁듀요. 아, 퐁듀.
한 스무 개는 초콜릿을 묻혀주시고요.
초콜릿 좋아하는구나.
한 열 개 정도는 초콜릿을 묻히지 마세요.
<laughs> 여기 가족이랑 같이 왔잖아요.
안 그러면 파당금으로 찹쌀떡 만드는 데 사용을 할 거거든요.
가족이랑 같이 오니까 기분 좋아요? 네, 온 가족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체험하고 있는 모습이 정말 보기가 좋은데요.
네.
오늘 어떻게 이 체험에 참여하게 되셨는지 한마디 해주세요.
아, 와이프가 저기 아는 지인 통해 가지고 이런 행사가 있다고 그래서 그래서 저희 몇 달 전에 신청해서 돼가지고 애들이 저번 달, 저번 주에도 왔었는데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예.
지금 딸기 드셔보셨는데 맛이 어떠세요?
아, 맛이 좀 집에서 사 먹는 것보다 더 신선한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온 가족이 나오다 보니까 더 맛있게 느껴지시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쵸?
예, 예.
<laughs> 네.
애기들이 좋아하니까 엄마 아빠도 기분이 좋죠.
아.